국정교과서보다 검정교과서가 많아지는 요즘, 클래스메이커, 바로 클메를 활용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수업 영상 자료를 출판사, 교과, 단원, 차시별로 20만 개의 컨텐츠를 curation해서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 검색을 한다면 너무 많은 자료가 쏟아져 힘드셨죠? 클릭했더니 광고가 나오고 필요 없는 부분까지 나와서 불편하셨죠? 클메 영상은 광고 없이 필요한 부분만 딱 나옵니다. 언제든 수업 영상 자료가 필요하시다면 유튜브 말고 클메에서 검색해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둘째, 즐겨찾기 기능으로 수업 구성을 단 몇 번의 클릭으로 구조화할 수 있습니다. 수업에서 사용할 영상을 즐겨찾기 한 후 수업 도입, 전개, 정리에 맞춰 드래그하면 등록 끝! 전담 교사라면 더더욱 욕심나는 기능, 즐겨찾기 기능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만든 즐겨찾기 리스트를 카톡이나 학급 온라인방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원격 수업을 쉽게 진행할 수 있으며 대면 수업에서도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개별적으로 영상 자료 탐색 및 수준별 학습이 가능해집니다. 셋째, 상호 반응 미디어로 일방향 수업이 아닌 쌍방향 미디어 수업이 가능합니다. 제공된 영상만 보는 수업이 아닌 영상 중간중간 생각하고 반응해야 하는 미디어 수업이 클메에서는 가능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기존 영상의 OX 문제, 객관식 문제, 빈칸 채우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상호 반응 미디어를 카톡이나 학급 온라인방에 공유하며 즐거운 쌍방향 미디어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좋은 자료를 바탕으로 선생님의 수업 준비가 좋은 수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다 쉽고 보다 편하게 좋은 수업을 만드는 길 모두 클메로 통합니다. 선생님의 수업 동반자 클래스메이커, 초등 수업 공유 플랫폼으로 최고네요.